우와, 이거 너네들 사준 거야? 근데 초장만큼 초 다시 붙여줘.
네.
이거 녹았네.
뭔가 다 놓고 쌤이 안 왔어요.
응. 어. 어. 진짜? 어. 어, 왜, 왜, 왜? 어, 진짜? 와, 고마워, 얘들아.
죄송해요.
어.
못 준비했어요.
아니야, 괜찮아. 이것도 너무 좋아.
이거 손톱에 잘 어울릴 것 같다고 해가지고 다솜이랑 그 해가지고
어. 어.
아, 그리고 오리.
진짜? 우와. 이쁘다, 이거 이쁘다. 진짜 이쁘네. 우와, 선생님 빨리 초 붙여주세요. 초가 없어?
초가 없어요. 녹았어요.
너네 초를, 초를 어떻게 붙였어?
타버렸어요.
이건 뭐야? 진짜 이거 다솜이 선물이야?
네.
우와, 고마워. 다솜이 닮았다, 이거.
아니, 이거 다 붙였거든요. 왜, 왜 친구가 나오냐?
와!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선생님. 생일 축하합니다. 이거 내
와, 얘들아, 진짜 너네 때문에 감동받았다. 내가 더 이상 선생님 안 시킬게.
네.
얘들아, 집중하세요. 우리 오늘 마지막 연습입니다, 지금 이거.
네. 애들 엄청 많이 한다. 잠시만요. 핸드폰 좀 지우면 안 돼.
이거 얘들아, 전혀 편집하면 안 돼.
삭제해야 돼.
얘들아, 집중해서 오늘 공연인 것처럼 할게요.
내일 날계란 좀 먹겠습니다.
어, 그래?
날계란 못 먹어. 날계란 못 먹어. 어, 근데 윤서 빨리. 오오오 잠을 깨면 네.
자, 용원초등학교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인사하겠습니다. 오늘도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
수고하신 우리 배우 친구들과 스태프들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지금 바로 할게.
Klappat hakten Alla barn, full fest, full fest hela dagen. Vete, mjöl från livets grottekvarn. Full fest, full fest hela dagen.